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자, 신행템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골든 점핑 슈즈. 랩돼님, 점슈 고인됐나요? 점슈 상위템이 나왔나요? 응, 아니야. 내 턴에 상대 땅 도착 시 45% 확률로 월급의 3배 획득 후 라인 내 선택하여 순간이동. 그러니까 기존 점슈는 38% 확률로 내 땅을 밟든 상대 땅을 밟든 라인 이동인데, 이거는 상대 땅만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 점슈랑은 전혀 다른 행템이에요. 자, 세 줄 평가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뭐야? 이 새끼들. 지난번에 워너원 때도 그렇고 또 배댓을 이렇게 해놓네. 야, 이거 2등 올려. 나이스! 영관식 제2익! 됐어, 이제. 이러면 이제 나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2등 올렸어. 개이득이야. 자, 아무튼 이 골든 점핑 슈즈를 저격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게 왜 출시했냐. 강다니엘, 박지훈, 위대위, 그리고 윤지성을 위한 그런 행템이 아닌가 싶고요. 자, 일단 저 오늘 이벤트 44만원 현질했습니다. 총 과금액 8616만원! 8616입니다. 네, 요즘 현질이 좀 잦아요. 최근 일주 사이에 거의 현질한 돈이 300 정도 되는데, 야, 대단하다. 원원으로 일주일에 300 버니까 얘네들이 이제 좀 너무 횡포만 부려서 좀 베풀까? 이러면서 눈치 보면서 베푸는 것 같은데. 무튼 자, 결보 오픈하겠습니다. 자, 운동화 3종 몽땅 큐브 이것도 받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노란색 지렁이 같이 생긴 점핑 스프링, 얘네들을 모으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지금 저는 이제 일단 요걸 좀 받을게요. 꼬마 형님 팬가입 감사하고요. 이건 뭐야? 빨간색 차라라라락 띠리링, 차라라라락 띠리링, 노란색 차라라락 띠리링. 자, 가봅시다. 방빼 이 새끼야! 와, 이제 다큐 까면 고큐가 나와. 자, 일단 받을게요. 아, 세 개를 다 줘. 세 개를 다 주네. 좋다. 밀려나가도 괜찮아요. 어차피 요 큐브는 제가 원래 안 쓰던 큐브입니다.
랩돼님 세 줄 평가 봐주세요. 왜? 왜 또 무슨 일인데? 아! 야, 뭐야, 아까 49, 49 똑같았는데 왜 또 이게 83으로 갑자기 늘었어? 미쳤네? 야, 이 자식들이 하여간 이거 못 말리는 녀석들이야. 자, 아무튼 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뭐 스케줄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함에 있는 거 마저 일단 좀 까야죠. 랩해줘요. 자, 그러면 여러분 뭐야? 30만원 현질했을 뿐인데 파바가 바로, 와, 이번에 노란 지렁이 3개만 먹으면 파바구나. 그러면 뭐야? 5개를 먹으면 최건장. 오, 8개 수집시 골든 점슈. 근데 심지어 보상 획득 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8개 먹으면은 골든 점슈 최건장 파바 다 먹는 거구만. 어야, 괜찮구만. 자, 그럼 가봅시다. 일단 파바 받을게요. 이번엔 파바는 먹기 쉽네요. 자, 필수 행템 19종 뽑기도 가볼게요. 원격 다그네틱, 배철편, 원마커, 조카보, 딩건장. 그리고 이 점핑 스프링 재료, 이거 뭐야? 아, 3개 수집 시마다 점핑 스프링이 나오는데, 일단 여기에서 뽑을 확률은 33.33%, 3분의 1 확률이네요.
Right. I should have known you were bad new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뽑기에서 그러니까 흰색 운동화를 최대한 많이 먹는 게 요번 이벤트에서 상당히 중요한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From the bad boy demeanor and the tattoos. Most guys only one thing, but I'm undecided trying to figure out if that's you.
오케이.
Either way, though, I think you were the best guy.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다이아 먹방 출발해 볼 건데요.
'Cause you make for a good time.
별사탕 상점 가라고?
So all the normal red
아, 이미 구매했죠. 당연하죠. 이미 구매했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인 다이아 먹방 출발할게요. 차라라라라 떼리리 빨빨 차라라라라 떼리리 물속 차라라라라 떼리리 노란 차라라라라 떼리리 흰색 차라라라라 떼리리 차라라라라 따라라 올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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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2A 올빛.
track. It's bad You don't want to lose it, baby.
확률이 몇 프로냐?
That's home in the worst way. Dear Lord, I don't really miss position in.
4.17, 4.17, 4.17.
Shoulda never got involved in the first place.
세 개 다 확률은 동일하게 써져 있네.
Got without a doubt.
차라라라라 P4A1.
So clear now that he's a Trump the better and same still
랩돼님 합성하면은 운동화 줍니다. 어디 볼까요? A 행운 아이템 7강 7강 합치면은 50% 확률로 10만 골드, 나머지 50% 확률로 빨노흰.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오! 흰색 좋지, 좋아.
I shoulda known you were bad news.
노란, 오, 좋아요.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From the bad boy demeanor and the tat.
짜라라라라 노흰.
But I'm undecided trying to figure out if that's
차라라라라 떼레랭. 빨간색. 차라라라 떼레랭. 흰색. 흰색 좋지. 그렇지. 흰색 은근 잘 나와. 자, 필수 걱정. 빈건장, 행크램, 원마코, 조까부, 행크램, 조까부, 원마코. 지금 몇 개야? 12개야? 일단은 7개 수집하면은 점핑 스프링 하나 주네. 오케이. 오, 야, 그럼 5개 돼서 최건까지 먹었어. 맞아! 와우, 좋아, 좋아. 최건장. Good, good. 자, 이제 그러면요. 요거 한번 가봅시다. 33.33% 확률로 점핑 스프링이 나오는데요. 3개만 먹으면 성공이죠. 가자! 따이! 오, 나이스. 따이! 그래도 4개 까서 하나 나온 거면 나쁘지 않아. 그럼 지금 몇 개냐? 6개야. 2개만 더 먹으면 성 to the 공! 사라라라라 떼레레! 똥칸장! 그 옆에 물소 뽀로로의 브라자 됐어요. 은근히 요번 이벤트가 조금 은근 난이도가 나이스! 흰색 2개. 나이스! 노란색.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흰색만 나오면 돼. 오케이! 아자! 이제 하나만 더 나오면 성공인데, 제가 이걸 가만 보니까 워너원 이벤트 있죠. 워너원 이벤트가 3차 멤버들이 남아있습니다. 3차 멤버들 라이관린, 배진영. 하, 죄송합니다. 예. 그 외 나머지 두 잘생기고 노래 잘하고 멋지고 춤 잘 추는 멤버들. 그 멤버들 적하기 위해서는 또 다이아를 써야 되거든요. 결론은 뭐다? 현질이 답이다. 10만원 추가 현질해서 확정으로 먹겠습니다. 10만원 현질해서 확정으로 점핑 스프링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I love you, baby. 그 다음 가사는 몰라, 베이비.
우리들 다이아로 힘들게 할 때 10만원 가볍게 해버리는 당신은 이제 존경한다 키키키읒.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자, 추가 현질했습니다. 총 과금액 8,627만원입니다. 8,627만원. 안용물통 어디 갔냐 궁금해하는 분들 계신데, 그거 그냥 세척해놓고 말려놓고 있습니다. 자, 일단 축배 한번 들겠습니다. 좋았어요. 바로 강화나 할까?
두다다 두다다단 호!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요거 다 오픈을 해볼게요. 파산 열세종, 띵건장, 길절편, 조카고, 길절편. 랩대님, 저는 별사탕 한도가 25,000개입니다. 랩대님은 6만 개가 넘죠? 현질하면 돼요. 현질하면은 30만 개까지 누적이 됩니다. 행트램. 어? 힐링이네? 걸음자 손실서? 행트램. 별풍선장. 행트램. 별풍선장. 별풍선장. 추바. 별풍선장. 다 고데기들만 나왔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보조 옵션 작업 출발하겠습니다. 오케이.